제일 러닝에서 중요한 것은 보편적으로 러너분들이 초반에 아픈 부분은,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국승환입니다. 오늘은 러닝하면서 무릎이 통증이 생긴다거나 이런 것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골 같은 경우는 충분한 충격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자극이 되면서 영양분이 흡수될 수 있다는 말이 있고, 연골이 건강해질 수 있고, 러닝을 적당히 한다면 이완과 수축을 지속하면서 근육의 형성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잘만 적용해서 한다 그러면 도움이 분명히 되는 운동이 맞습니다. 하지만 무리를 한다거나 그래서 연골이나 근육이 찢어진다거나 이런다면 득보다 실이 더 크겠죠. 무릎은 준비 운동이 제일 중요하겠죠. 무릎을 안 다치는 것에서는 러닝을 하기 전후로 해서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근육이 뒷받침되어서 코어가 있다면 더 좋을 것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유연성. 스트레칭을 해줘서 유연성을 유지해주고 그에 걸맞는 이제 근력이 있을 때 부상을 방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거리나 강도를 갑자기 늘려서 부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 많죠. 10km를 뛰든 20km를 뛰든 그 거리보다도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해서 단시간 내에 뛸 경우 몸에 부하가 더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점점 이제 마일리지를 쌓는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마일리지를 쌓아가면서 이제 점점 운동량을 증가시키고 이제 거리를 늘리고 속도를 늘려나가는 것, 그것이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10km를 30분 이내에 뛰겠다, 30분이나 35분 이내에 뛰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한다 그러면 그 체력이 안 되거나 몸의 능력이 안 되는 경우에서는 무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몸의 부하가 더 올라가고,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에서는 이제 무릎이든 발목이든 고관절이든 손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마라톤 역사를 보자면은 아테네랑 페르시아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승전보를 알릴 때 아테네의 병사가 그 승리를 했다는 것을 마라톤 평원에서 달려가죠. 40km를 달려가서 말을 하고 죽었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유래가 된 것인데, 평상시에도 장거리 달리기 선수를 했고 전령을 하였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40km를 달려간 뒤에 숨을 거둔 거 보면 마라톤이나 이런 장거리 달리기를 하는 것이 몸에 부담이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 배경을 보면 제일 중요한 건 즐기면서 안 다치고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러닝 자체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요새 매일 뛰고 있다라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는 문제가 안 될까요?
러닝이라는 것 자체가 뛰면서 이제 체중 감량이 보통은 되기 때문에 근력도 올라간 상태에서 체중 감량이 되고, 본인의 몸이 부하가 안 가고 무릎 건강에도 문제가 없는 상태라면 매일 뛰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개인마다 감당할 수 있는 운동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잘 감지하고 나서 그렇게 시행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거리나 속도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본인의 건강을 챙긴다는 개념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보편적으로 러너 분들이 초반에 아픈 부분은 총 세 군데로 무릎 앞쪽에 슬개건이라 그래서 아주 중요한 힘줄입니다. 그 무릎을 움직일 때 신전할 수 있는 그 힘줄이기 때문에 여기가 자극되면 대퇴골하고 무릎 사이에서도 관절이 있기 때문에 슬개골 대퇴 관절에 자극 증상이 있다든지 슬개건염이 있어서 러닝할 때 보면 이렇게 밴드 같은 걸 하고 달리시는 분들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이제 슬개건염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리고 내측 같은 경우에 아프다고 해서 만져보면은 여기 부분에 무릎에도 거위발이라 그래서 거위발처럼 붙어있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햄스트링부터 해서 총 세 가지 힘줄이 붙어서 거위발 모양이다. 그래서 거위발 건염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부분을 또 상당히 누르면 아파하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바깥쪽에 이제 장경인대라 그래서 장경인대가 아주 단단한 막인데 그게 이제 반복적으로 뛰다 보면 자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복 자극에 의한 것, 어떻게 다쳤다는 게 아니라 안 뛰던 사람이 뛰다 보면 이제 반복 자극이 일어나니까 그 반복 자극에 의한 것들은 세 가지는 적절히 물리치료를 받아가면서 거리나 속도를 늘려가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장경인대 같은 경우는 자극을 받으면 팽팽해진다고 알고 있는데 그럼 평상시에 이렇게 늘려주면 되나요? 이렇게.
보통은 장경인대는 늘려주거나 이완해주거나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러닝 전후에 스트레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러닝을 하기 전에는 이제 발부터 쪽으로 아래에서 위쪽으로 관절 부분을 풀어주는 운동을 하고, 러닝을 하고 난 다음에는 위에서 아래쪽으로 근육을 이완시켜주면서 마사지를 해주고, 폼 롤러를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 폼 롤러를 이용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서 제일 러닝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러닝 전후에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잘 알고 있는 국민체조 같은 거 있죠? 새처녀 체조 그런 것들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무릎이 결국 전체적으로 아파진다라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거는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 걸까요?
무릎이 전체적으로 아파진다? 그러면은 좀 모호한 증상이기 때문에 분명히 무릎 관절 내부가 아파서 이제 무릎이 붓거나 연골에 손상이 된다거나 연골판에 손상이 의심될 때는 가까운 정형외과 전문의를 찾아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거리를 늘려가거나 속도를 증가시켜 가면서 생기는 통증들은 대부분은 물리치료나 휴식을 취한다거나 속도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나아질 수가 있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너무 심해서 호전이 안 된다면 가까운 정형외과 전문의를 찾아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대나 힘줄 손상이 있을 때는 주사나 물리치료, 체외충격파나 아니면 코어 근육을 키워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겠지만, 모두 다 병원에 올 수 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코어를 키워보고 스트레칭을 해보고 거리를 늘려보고 폼을 교정해보면서 그 증상이 호전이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이제 외적으로 봤을 때는 무릎이 많이 부어있거나 물이 찬다거나 그럴 때는 검사를 해서 연골 손상이 있다 그런다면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보완을 해줄 수가 있겠지만, 초반에 이제 거리를 늘려 나가면서 일시적으로 무릎이 붓는 것만으로는 연골 손상을 의심하긴 힘듭니다. 왜냐하면 연골 같은 경우는 도자기처럼 딱딱한 아주 강한 부분이기 때문에 두께는 얇지만 강한 부분이라서 쉽게 손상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운동을 하는데 치료를 받고 있는데도 계속 무릎이 붓는다면 그때 정밀검진을 해서 진단을 해도 될 것입니다. 걷기와 뛰기를 적절히 사용해서 한다면 우리 몸의 건강을 좀 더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우선 무릎 건강을 챙기면서 건강한 달리기 하시길 바랍니다.
이건 번외 질문인데요. 무릎에 수영이랑 러닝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체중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가시는 경우, 그런 경우에서는 체중 부하가 안 되는 수영을 권장할 수 있겠고, 적정 체중이 갖춰져 있고 본인의 체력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다면 러닝을 통해서 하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